바이브컴퍼니 생활변화관측소 에디터들이 뽑은 3개의 테마. 바이브컴퍼니 생활변화 관측소는 1000개의 질문에서 도출되는 7개의 인사이트를 캐치프레이즈로 하고 있습니다. 2019년 1월에 1호 발행을 시작하고 2021년 4월 현재까지 26호까지의 관측지가 발간되었습니다. 2019년과 2020년 생활변화 관측소에서 다룬 주제를 비교해보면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로나라는 카테고리가 신규로 등장했습니다. 관측소에서는 2020년 1월 코로나 확산을 기점으로 코로나 이후 행복의 장면으로 들어온 것과 나간 것, 코로나가 없었던 5월과 함께한 5월을 비교했고, 코로나가 우리의 의례를 어떻게 바꾸었는지 추석의 변화를 통해 살펴봤고, 한 해의 마무리로 떠들썩했던 연말의 풍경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관측했었죠. 두 번째, 관심의 비중이 가장 많이 증가한 영역은 콘텐츠와 매체입니다. 오디오 콘텐츠의 부상, 웹소설의 가파른 증가세, 교보문고를 역전한 리디북스, 핀터레스트의 상승까지 많은 콘텐츠와 매체 이야기가 생활변화 관측지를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 늘어난 것이 아니라 줄어든 것에서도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줄어들었습니다. 2019년 중요하게 다루었던 모녀여행, 러닝크루, 소모임의 증가와 같은 관계 카테고리는 2020년에는 지면을 많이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여전히 관심을 이어갔을까요? 식품 카테고리는 2019년, 2020년 모두 중요한 카테고리였습니다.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오면서 우리 생활의 변화를 이끄는 것이 바로 식의 영역인 것이죠. 자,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에디터가 뽑은 중요한 테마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는 환경입니다. 2019년 생활변화관측소 오픈 당시 카테고리로 정의하지 않았던 영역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환경이 이렇게 중요한 주제가 될지 예상하지 못했었죠. 생활변화관측소에서 2020년 하반기에만 환경 관련 내용을 4번 다루었습니다. 18호에서는 제로, 무엇이 없다라는 무의 영역으로 무항생제가 아니라 제로 웨이스트가 상승했다는 이야기를 다루었죠. 내 몸에 무엇이 안 들어오게 하는 제로가 아니라 밖으로 무언가를 안 나가게 하겠다는 제로로 제로의 방향성이 바뀌었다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20호에서 비건의 상승, 21호에서 죄책감의 상승, 그 중에서도 지구에 대한 죄책감이 상승했습니다. 23호에서는 줄이다라는 감성어의 상승까지 환경 테마가 이어졌습니다. 줄인다는 것에는 쓰레기뿐만 아니라 외부의 소음과 자극, 불필요한 소비를 줄인다로까지 이어집니다.
두 번째 테마는 새로운 콘텐츠의 등장입니다. 새로운 콘텐츠라 함은 시각적인 콘텐츠, 영상이나 사진이 아니라 텍스트, 소리 콘텐츠의 등장을 말하는데요. 2020년에는 오디오 콘텐츠와 그 플랫폼과 관련된 내용을 3번이나 다루었습니다. 19호에서 교보문고를 역전한 리디북스와 오디오 콘텐츠의 진화, 22호에서 다양한 상황을 담은 유튜브 플레이리스트의 상승을 다루었습니다. 오디오 콘텐츠의 상승과 더불어서 웹소설, 다시 말해 영상도 소리도 아닌 텍스트 콘텐츠가 상승했는데요. 웹소설은 여러 가지 함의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웹소설에서는 판타지라는 장르성, 콘텐츠당 100원이라는 새로운 과금 체계, 독자의 반응에 의해 작품이 완성되는 작가와 독자가 서로 기민하게 반응하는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20대와 돈입니다. 18호에서 처음으로 20대 저축이 늘고 있고 그 저축의 목적이 꾸밈, 여행, 데이트가 아니라 부동산, 주식 등의 미래 준비와 연관되어 있다는 내용을 담았었는데요. 그 이후에 출판업계에서도 주식 재테크 관련 책이 활황이고 강연시장에서도 돈과 관련된 부분이 가장 인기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데이터 이후 돌아보니 요즘 20대는 우리가 편견으로 갖고 있는 율루나 탕진잼 이미지가 아니라 성실한 미래 투자자들이었는데요. 이후 21호에서도 20대에게서 1억이라는 키워드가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고 이 1억은 은퇴 노후까지 염두에 둔 미래를 위한 시드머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사회는 탕진하는 소비자보다 미래를 준비하는 투자자의 상을 더 쿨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생활변화관측소 에디터가 주목한 세 가지 테마, 환경에 대한 죄책감, 소리, 텍스트로 이루어진 새로운 콘텐츠, 20대의 돈을 알아보았습니다. 설령 당신이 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생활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생활 변화를 함께 관측하고 그 방향에 한 걸음을 보탤 여러분을 위한 문이 열려 있습니다.